체스 역사상 피데 레이팅 반영된 경기 중 가장 긴 경기는 천구백팔십구 년 이반 니콜릭과 고란 아르소비치의 이백육십구 수 경기입니다. 제 채널 쇼츠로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이 한 경기에 스무 시간 넘게 걸렸고 결국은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. 어마어마하죠? 보는 사람도 하는 사람도 진이 빠진 게임이었다고 하는데 현대 체스에선 이 기록을 뛰어넘는 건 불가능합니다. 왜? 바로 오십 수 무승부 규칙이 있기 때문이죠. 폰의 움직임이나 기물 포획 없이 오십 수가 지나면 무승부가 되는 규칙이죠. 그런데 만일 오십일 수 메이트 수순이 있다면 어떨까요? 상당히 억울하지 않겠어요? 메이트 바로 전에 무승부를 주장할 수 있게 되니깐요. 오십일 수 메이트? 에이, 세상에 그렇게 긴 메이트가 어딨어. 말도 안 돼. 오십일 수가 길게 느껴지시나요? 아마 다음 포지션을 보시면 생각이 바뀔 거예요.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세상에서 제일 긴 체크메이트 수순, 바로 오백사십구 수 메이트입니다. 오백사십구 수라고? 이게? 와, 엔진 돌려봤는데 그냥 무승부라고 뜨는데? 네, 당연하죠. 일반적인 체스 엔진으로는 가장 긴 메이트 수순을 계산할 수 없어요. 대부분의 체스 엔진은 오십 수 무승부 규칙이 탑재되어 있을 뿐더러 수백 수의 깊이까지 계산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체스 엔진도 계산 못한다고? 아니, 그럼 이건 어떻게 나온 거야? 이 포지션은 모스크바 주립대학 컴퓨터 공학과에서 만든 로모노소프라는 슈퍼컴퓨터로 짜여진 포지션입니다. 포지션을 보시면 백은 퀸과 폰 하나를 갖고 있고 흑은 룩과 나이트 비숍을 갖고 있네요. 기물 점수로 따져보면 백은 십 점, 흑은 십일 점으로 흑이 앞서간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이 폰이 프로모션 되면서 승리로 이어지는 포지션인 것 같죠? 한번 진행해볼까요? 오, 이거 보세요. 여기서 재밌는 건 나이트로 언더 프로모션을 하죠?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폰에 핀이 박혀있죠? 폰 전진하면 퀸을 빼앗기겠고 퀸이 핀에서 벗어나려 하면 비숍으로 바로 폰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럼 확실히 무승부 포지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선 나이트로 프로모션하면서 핀을 풀고 게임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제부터 쭉 진행해볼게요.
오백구 수에서 기물 교환이 일어나네요. 룩과 나이트의 교환이죠. 오백삼십구 수에서 퀸으로 나이트를 땁니다. 이제야 거의 승부가 보이는데요. 이렇게 오백사십구 수 만에 퀸으로 체크메이트! 이렇게 백이 승리합니다. 와, 진짜 어마어마하다. 지친다. 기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이 피지엔을 리체스에서 인식을 못해요. 리체스에선 삼백 수가 한계다 보니 이걸 끊어서 만들었고요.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 수 있었네요. 오백사십구 수, 이 엄청난 기록이지만 이 기록은 앞으로 깨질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. 오백사십구 수의 이 기록도 종전에 오백사십오 수의 기록을 깨고 새로 등장한 것인데요. 과학기술의 발전과 함께 슈퍼컴퓨터의 계산력이 더 올라가면 천 수 이상의 메이트가 발견될지도 모를 일입니다. 그렇다고 해도 오십 수 무승부 규칙이 의미 없다 생각하진 않는데요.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체스가 더 스피드하고 재밌는 것 아닐까요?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이상 ChessMakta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!